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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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네요. 앞에 권 선생님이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좀 뒤에서 들으면서 긴장하고 있었습니다. 일단 저 소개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는 압구정동에서 작은 프랑스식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루이쌍크의 오너 셰프 이유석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오늘 이렇게 온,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요, 어, 이렇게 꿈에 대해 이야기하라는 큰 주제인데 좀 약간 추상적이고 지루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지금까지 그 꿈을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하나하나 밟아온 과정들에 대해서 어, 짧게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어, 저는 어, 아주 일단 저희 레스토랑에 와보신 분들도 계시고 안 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 저희 레스토랑은 좀 약간 좀 독창적인 컨셉을 가지고 있어요. 점심 영업을 안 하고 저녁부터 새벽까지 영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방이 전부 다 들여보이는 오픈 키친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는 바 테이블이 있어서 손님들이 앉으시면 다 그 저랑 얘기도 하실 수 있고, 어, 저희 요리 과정도 보실 수 있으세요. 이런 독창적인 컨셉 때문에 어, 처음에 오픈할 때는 주위에서 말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막 하다 망한다, 막 주위에서 말이 많았는데 저는 그렇게 하면서도 음, 뭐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도 있긴 했지만은 제 꿈을 한번 믿어보고 싶었기 때문에 어, 그렇게, 그렇게 시작을 했고요. 또 그렇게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과 손님들의 이야기들과 사연들에 귀를 기울이게 돼요. 하루하루가 하나의 또 드라마거든요. 그 얘기들 또 나 모으고 모아서 나중에 이렇게 맛있는 위로라는 제 책도 내게 됐고 조선일보에 제 칼럼도 연재할 수 있게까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좀 자랑하지만 자동차 모델도 하면서 화보도 찍고 그 좀 활동을 좀 하고 있긴 한데요. 아, 이제 자, 자랑 그만하겠습니다. 어. 하지만 이제 제 얘기를 좀 드리자면 저는 아주 십 대 때를 정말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이 보낸 사람이에요. 어, 십 대 때 저의 학창 시절 동안 전 줄반장 한 번도 못 해봤고요. 고이 때 제 바람이 뭐였냐면, 제 부모님 바람이 뭐였냐면 반에서 삼십 등 안에 드는 거였어요. 예, 공부도 굉장히 못했고 운동도 못하고 쌈박질하면 맨날 맞았고 오고 그런 굉장히 반에서 존재감도 없는 아이였지만 저는 조금 내세우는 게 있다면 글 쓰는 건 좋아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대회 나가서 어, 장려상 타고 그런 걸 굉장히 또 이렇게 마음의 위안으로 삼았는데, 예. <laughs> 예. 그러던 중에 구십팔 년도인가요? 어느 날 제가 집에 이제 소파에 누워가지고 이제 티비를 보고 있는데 한 조그만 키가 작은 요리사분이 나오는 거예요. 다큐멘터리에. 아, 보는데 음식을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프랑스 요리 주방장이신데 어, 박효남 총주방장님이라고 지금 밀레니엄 힐튼 호텔의 총주방장님으로 계신 분이에요. 근데 키가 백육십에다가 엄지손가락도 없으시고 또 중학교밖에 안 나오시는데도 불구하고 삼십 대 중반에 뭐 총주방장님까지 오르셨고 그분의 음식은 또 지금도 국내에서 최고로 꼽히는 분이시니까 저는 그때 보면서 처음으로 아, 나도 요리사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그분을 찾아갔어요. 무작정. 안 만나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두 번, 세 번 찾아가서 뵀는데 제가 요리사가 되고 싶다는 제 꿈을 말씀드리고 좀, 좀 기회를 달라고 하니까 거기서 견습할 수 있는 기회도 주시고 그게 제가 처음으로 요리사가 되었던 그때가 바로 이천 년도였습니다. 그렇게 전 요리사로서 생활을 했어요. 이천 년도 중반쯤에 이제 군대 제대하고 막 요리사를 하다가 요리가 너무 힘이 든 거예요. 아, 요리가 맨날 이렇게 힘들고 돈도 많이 못 벌고 지치고 쉬는 날도 없고, 그래서 내가 왜 일을 계속해야 될까라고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 중에 달콤한 제안이 들어왔는데 바로 제 집 앞에 복싱 체육관이 개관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찾아갔더니 저보고 세계 챔피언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반년간을 어, 복싱을 하는데 복싱 육 개월 만에 좀 깨달았어요. 굉장히 재능이 없다는 걸. 그러던 중에 이제 박교남 총주방장님 다시 찾아갔죠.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고 했더니 이게 네가 모아놓은 돈이 좀 있으면 내가 보태줄 테니까 프랑스 한번 여행 갔다 오는 게 어때? 라고 해서 저는 프랑스로 무작정 떠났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프랑스에서 어, 지방을 돌아다니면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어요. 불어라고는 뭐 한 세 문장 외우고 갔거든요. 봉주 막 해가지고 막 그냥 끝이었는데 가서 굉장히 먹어보고 거기서 결정을 했어요. 내가 프랑스 무조건 다시 와서 요리사를 다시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그렇게 해서 저는 모아놓은 돈을 가지고 힘들게 이천육 년도에 프랑스로 유학을 왔습니다. 근데 남들과 저희, 저는 이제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집안 형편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어요. 남들처럼 잘 사는 것도 아니었고, 그렇기 때문에 갔을 때 저는 뭐 일단 비싼 학비를 내는 프랑스 요리 학교를 가는 것보다 어, 주방에서 바로 일을 하는 쪽을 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서툰 불어 실력을 가지고 이력서 한 장을 들고 다 찾아다녔어요. 유명한 레스토랑들 찾아다니면서 일을 할 기회를 달라고 줬는데, 여기서 인턴 할 기회를 주세요라고 갔는데 대부분 거절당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프랑스어도 잘 못하고 갈 때마다 거기서 항상 뭐 내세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프랑스 학교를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매번 거절당했지만 어, 어떤 곳은 어, 제일 유명한 레스토랑 중인데 렁브라지한 곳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 주방장님은 인턴을 삼십 년 역사상 안 뽑았대요. 그냥 저를 쫓아내시더라고요. 그래서 널 내가 왜 뽑아야 되냐? 우리 프랑스 사람도 안 뽑는데 넌 불어도 지금 잘 못하는데 내가 왜 너한테 기회를 줘야 돼? 그래서 저는 다음에 또 찾아갔습니다. 사 개월 동안 열두 번인가를 찾아갔어요. 열세 번 그 정도를 찾아갔는데 나중에는 그분이 저를 좀 두려워하시더라고요. 왜 이렇게 가고 있냐고. 열세 번째인가 찾아왔을 때는 농담이 아니고 잠깐 숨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주방장님 방금 봤는데 없다는 거예요, 주변님이. 그래서 아까 봤다고 분명히 막 들어가니까 막 고함을 지르세요. 아, 빨리 경찰에 신고하라고, 이게, 이게 좀 안 오게 하라고. 막 그래서 저는 울, 눈물을 흘리면서 이제 집에 갔죠. 마지막 승부수를 띄우기로 했어요. 저는 어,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표를 딱 뽑, 뽑아놓고, 그리고 한쪽에는 인턴 일할 수 있는 계약서를 제가 다 작성해놨어요. 사인란만 비워놓고 두 개 갔더니 딱 보자마자 또 도망가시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쫓아갔죠. 막 그래서 이 이후로 다시는 안 올 거라고, 나는 이거, 이거 좀 보시라고, 이거 지금 이건 난 다음 주에 한국 돌아가는 비행기 편이라고. 당신이 나한테 기회를 안 주는 건 일, 개인한테 일자리를 안 주는 차원이 아니라 한 멀리 떨어져 있는 이국 나라의 프랑스 음식 문화를 전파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준 거다. 나는 불행하게도 당신이 기회를 안 주면 난 이 비행기를 타고 난 한국에 돌아갈 겁니다. 라고요. 그분이 한 어이없어 하더니 한 삼 분 정도 있다가 볼펜 찾으시더니 어디다 사인하면 되냐고 그러시더라고요.
월요일 날 여덟 시에 나올 수 있지? 라고 하시는데 전 그 자리에서 그냥 주저앉고 그냥 울었습니다. 그냥 너무 고마워가지고요. 음. 음. 아, 물론 그분이 거절을 하셨어도 저는 그냥 계속 있을 계획이었어요. 저는 뭐 환불하면 되는 거였기 때문에 제가 가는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사실 딴 데도 막 군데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한 서너 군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마침 다행히 <laughs> 그분이 오케이 하셔가지고, 아 그리고 솔직히 한 번 더 가려고 했었거든요. 막 거절한다고 해도 어, 생각을 해보니까 좀 뭐 비행기가 저쩌고저쩌고 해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어, 지금 거기서 일을 하고 이렇게 프랑스에서 삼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나름 정말 열심히 일했던 시간이었고 하루에 열다섯 시간, 열여섯 시간씩 코피를 쏟으면서 일했지만 돈도 많이 못 벌고 그렇지만 제 꿈에 다가간다는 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그리고 삼 년이 지났을 때 저는 스페인으로 잠깐 떠났어요. 스페인으로 갔던 제가 유복하다고 느끼실지 모르지만 스페인의 많은 레스토랑들에서는 숙식을 제공해준다는 굉장히 큰 제한을 줘요. 그리고 거기에 좀 처음에 많이 모르고 가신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조그만 방에서 열여섯 명이나 되는 중남미 친구들이랑 같이 살 거라고 생각을 못했었거든요. 예, 매일 라틴의 밤이었어요. 주 육 일이. 일주일에 주 육 일이 라틴 댄스라는 밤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좀 힘들었지만 일요일은 쉬는 날입니다. 일요일은 클럽에 가요, 다시 그 친구들이. 그래서 좀 쉴 수 있었지만 그렇게 사 년의 시간을 저는 프랑스랑 스페인을 돌면서 어, 유학을 했어요. 제가 돈이 없떨어졌을 때는 그렇게 아르바이트도 해야 됐고 숙식을 제공해주는 좀 열악한 데서 잠도 많이 자고 그렇게 하다 좀 더 있고 싶었지만 이제 정말 형편이 안 좋아지더라고요. 사 년쯤 됐을 때 국내에 귀국했습니다. 시장 조사를 다 해보는데 분명히 성공할 수 있는 승산이 있는 거예요. 육 개월 동안 시장 조사를 하면서 저는 제가 한 일은 자금 조달하는 거예요. 은행을 다니고 제 지인들한테 제가 레스토랑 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꿈에 대해서 설득을 하고 설명을 하고 돈을 빌리고 이렇게 육 개월, 칠 개월이라는 시간이 지나서 저는 간신히 힘들게 모은 돈을 가지고 압구정동에 작은 자리를 구해서 식당을 오픈했습니다. 어, 처음에 많은 분들의 우려랑 다르게 어, 독특한 컨셉이 좀 많이 먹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첫 달부터 수익이 계속 나서 지금까지 계속 적자 없이는 잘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거 하면서 저는 어, 많은 손님들의 좀 다양한 스토리를 듣게 돼요. 새벽까지 하다 보니까 그분들과 많은 얘기도 하게 되고 같이 술도 마시고 그러다 보니까 어느 순간 그 이야기들을 어, 제 여자친구한테도 많이 들려주게 됐거든요. 그 여자친구 말이 음, 그 얘기들 한번 글로 써보는 건 어떠냐는 거예요. 제가 글 쓰는 걸 좋아해서 블로그에 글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어, 워낙 학창 시절 때 글 쓰는 것도 좋아했기 때문에 그냥 글로 정리해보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몇 달이 지났는데 우연히 제 지인한테 그 글을 써놓은 걸 보여줄 기회가 있었는데 주인, 그 지인분께서 재미 삼아서 어떤 출판사 쪽에도 보여준 거예요. 그리고 몇, 한 몇 주가 지나서 어, 어떤 분한테 전화가 왔어요. 그 아프니까 청춘이다라는 책의 기획자이신 분인데 문학동네 출판사의 팀장으로 계신 분이 저한테 책을 내자고 저희를 전화 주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어안이 벙벙했죠. 제가 무슨 대단한 사람도 아닌데 내가 책을 낼 수 있을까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준비해서 오 개월간을 힘들게 준비했습니다. 집에 돌아가면 집에서 거의 세 시에 도착해서 새벽 세 시부터 글을 쓰기 시작해서 아침 일곱 시까지 글을 써요. 그렇게 오 개월간 그렇게 글을 쓴 끝에 제 에세이를 출간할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책을, 어, 책을 나올 때쯤에 추천사를 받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지인들이랑 뭐 한번 이제 유명한 분들을 찾아다니면서 추천사를 부탁했는데 그분 중엔 조선일보의 음식 담당 기자님이 계셨어요. 저는 예전에 얼핏 한번 스쳐 지나가듯 뵀던 분인데 그분이 워낙 글로 또 유명한 분이기 때문에 찾아가서 제 원고를 하나 보여드렸죠. 어, 그러면서 이 글이 만약 마음에 드시면 추천사를 쓰셔주시고 한 줄이라도 부탁드립니다. 만약에 마음에 안 드시면 이, 이 글 그냥 버리셔도 됩니다라고요. 근데 그분이 한번 쓱 보시더니 어, 나쁘지 않은데 혹시 조선일보에 칼럼 연재하는 건 어때요? 라는 거예요. 정말 너무 감동받았던 순간이에요. 그때 제가 어, 십 대 때 그렇게 글 쓰는 것도 좋아하고 그랬지만 전 저희 작은 꿈이 제 책을 내는 거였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일간지에 글까지 지금 오 개월째 쓰게 된 계기가 바로 그때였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지만 저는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이유가 제가 어떻게 노력을 해서인 것도 있지만은 많은 분들이 제 꿈을 응원해 주셨기 때문이라 생각해요. 만약에 어, 제가, 제가 어, 요리사가 되고 싶다고 박현남 상무님을 찾아가지 않았다면은, 그리고 프랑스에 갔을 때 유명한 셰프들한테 직접 내가 문전박대를 당하면서까지 그렇게 많이 찾아가지 않았다면, 그리고 또 여자친구한테 제가 글 쓰고 싶다는 얘기를 안 해서 제가 보여주지도 않았다면은, 그리고 그 조선일보 기자님께 찾아가가지고 책 내고 싶다는, 아니 책에 추천사를 내, 좀 부탁한다는 말을 안 했다면 전 칼럼도 없었을 테고 책도 없었을 테고 어, 어쩌면 레스토랑도 안 생기고 요리사가 안 됐을 수도 있습니다. 전 지금까지 많은 분들이 저희 꿈을 응원해 주셨어요. 저는 여기 계신 분들도 분명히 제 꿈을 응원해 주실 분들이 많이 생기실 거라고 믿어요. 저는 앞으로도 계속 꿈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렇게 강연 무대에서, 아직 저는 지금이 첫 강연입니다. 많이 부족해요. 예. 하지만은 저는 앞으로 기회가 닿는다면 더 많은 부분에서 강연을 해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께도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자기의 꿈을 주위에 얘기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만약 그 꿈을 비우, 비우는 분도 있을 테고 그냥 무시하는 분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은 어, 절대로 거기서 절망하시면 안 되고요. 어, 항상 꿈에 대해서 얘기하시면 좋겠어요. 네. 오늘 얘기가 좀 빨리 끝난 것 같은데요. 예. <laughs> 예.
아, 집에서 연습할 때는 굉장히 좀 좋겠는데 짧게 끝났네요. 잠시만, 이거 넘기는 것도. 아, 이거는 제가 그 처음에 도착했을 때 찍은 사진이에요. 예, 굉장히 돈도 없었고 이 이민 가방에 그냥 칼가방 하나 들어있고 그냥 그때 열악했던 순간인데, 어, 이때가 벌써 이천육 년도인가 그랬는데 지금 벌써 시간이 흘렀네요. 지금은 이렇게 됐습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책을 보신 보고, 보고 오신 분들이 요즘 많으세요. 그리고 책의 겉표지를 보고 오신 분들이 굉장히 당황하시더라고요. 저를 보시고. 그래서 뭐 저한테 막 보고, 아, 여기 셰프 책 내신 분 안, 안 오신, 출근 안 하시나 봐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안 오셨다고 저도. <laughs> 예. 결론이에요, 오늘 결론. 당신 누군가에게 꿈을 말해본 적이 있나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은 꿈에 대해서 한번 주위 소중한 분들께 모두 얘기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음.